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팔 장 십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느헤미야는 그들에게 말하였다. 돌아들 가십시오. 살진 짐승들을 잡아 푸짐하게 차려서 먹고 마시도록 하십시오. 아무것도 차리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먹을 몫을 보내주십시오. 오늘은 우리 주님의 거룩한 날입니다. 주님 앞에서 기뻐하면 힘이 생기는 법이니 슬퍼하지들 마십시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알고 보니, 그리고 여기 지금 읽은 말씀에 있는 대로 Rejoice in the Lord, 주님 안에서 기뻐하라, 이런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최 목사가 왜 저렇게 수염을 길렀지? 더러 그렇게 의문을 가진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니 사순절 수염이라더라. 왜 길렀지? 사순절이 너무나 중요한데 그냥 세상 일에 바쁘다 보면 훅 지나가 버리는 게 사순절이라. 최 목사를 볼 때 아이 지저분해. 수염 좀 깎지. 어, 수염? 아, 사순절. 이렇게라도 사순절을 기억하고 의미 있게 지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에서 사순절 수염을 기르겠습니다 하고 제가 먼저 글을 썼죠. 글을 썼음에도 읽지 않은 사람들은 모르니까 에이 지저분해 하고 말 텐데, 글을 읽었다든지 이런 설명을 들었다든지 이 수염의 의미를 알고 보면 다르게 보이죠. 알고 보면 다르게 보입니다. 옆에 분에게 다르게 보입니다. 그 수염을 한번 제대로 한번 길러봤으면 하는 소망이 늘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예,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진 집사님, 저의 고백에 아주 기뻐하시는데, 그렇지만 솔직하게 왜 수염을 생각했는가? 아, 이 사순절만큼은 내가 하나님만 신경 쓰고 싶다. 사람에게 좀 예쁘게 보이려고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깨끗하게 그런 모습 말고, 사람들이야 뭐 아무리 깨끗해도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말을 하는 거죠. 면도를 깨끗하게 하면 아, 머리가 그게 뭐예요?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계속 끊임없이 요구하죠.
아이, 사람들은 됐다 그만. 이 기간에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만 겉모양보다는 내 마음을 한번 갖고 보자. 그렇게 기른 거죠. 어제 알아보더군요. 준용 형제, 준용 형제가 목사님 수염을 기르셨죠. 아, 길렀다기보다는 그냥 내두셨군요. 알아보더라고요. 그냥 놔둬버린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해요. 알고 보면 다르게 보이는 거죠. 멋부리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자, 수염을 기르고 싶었던 거, 한번 길러보고 싶었던 거, 뭐 사실입니다만 막상 길러보니까 알게 되었습니다. 아, 수염을 기르니까 이런 것들이 있구나. 이런 장점, 이런 단점. 아, 이런 생각들, 이런 감정들, 이런 불편함, 이런 과정들을 경험하는구나. 그것을 제가 경험하고 알고 보니까 수염 기른 사람들이 다시 보이는 거예요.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알면 보입니다. 알고 보면 다르게 보입니다. 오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이 팔 장, 느헤미야 팔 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였습니다. 왜 모였죠? 알고 보면 보이는 게 있습니다. 모든 백성이 한꺼번에 광장에 모였다. 학자 에스라에게 모세율법을 가져오라고 했다. 율법 박사 에스라에게 율법책을 가져와서 읽어달라고 부탁하려고 모인 거예요. 일곱째 달 초하루에 에스라 제사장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에 나왔다. 거기에는 남자든 여자든 알아들을 만한 사람은 모두 나와 있었다. 그래서 읽었습니다. 그리고 들었습니다. 에스라는 수문 앞 광장에서 남자든 여자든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에게 새벽부터 정오까지 큰 소리로 율법책을 읽어주었다. 백성은 모두 율법책 읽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학자 에스라는 임시로 만든 높은 나무단 위에 섰다. 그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리더들이 섰다. 학자 에스라가 높은 단 위에 서 있었으므로 백성들은 모두 그가 책을 펴는 것을 볼 수 있었다. 에스라가 책을 펼 때 백성들은 모두 일어섰다.
에스라가 위대하신 주 하나님을 찬양하면 백성들은 모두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했다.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주님께 경배하였다. 읽고 듣기 위해 모였습니다. 여러분 왜 모이셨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어서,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더 알기 원해서 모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마음으로 귀를 기울입니다. 복 달라고, 내 필요를 좀 돌봐달라고 아니고요. 먼저는 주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 그리고 주님을 알기 위해 모입니다. 그때 레위 사람들은 백성들이 서 있는 동안에 그들에게 율법을 설명하여 주었다. 여러분 편하죠? 앉아서 들으니까. 옛날엔 말씀이 딱 시작되면 일어섰습니다. 율법책을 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조아리고 서는 거죠. 편하죠, 여러분. 점점 더 편안하게 예배한다고 모인 사람들이 나 좋은 것을 추구하지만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 좋으시도록 하나님께 예를 갖추어 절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불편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서 있는 동안에 읽으며 설명을 합니다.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온 사람들, 에스라가 읽어주는 히브리어 성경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전문가들이 통역을 해줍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이 낭독될 때에 그들이 통역을 하고 뜻을 밝혀 설명하여 주었으므로 백성은 내용을 잘 알아들을 수 있었다. 백성은 율법의 말씀을 들으면서 모두 울었다. 왜 울었을까요? 하나님이 포로로 잡혀갔던 자기들을 다시 돌아오게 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숱한 방해 공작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었습니다. 다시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게 드리고 싶던 예배를 드리게 되었고, 그들의 안전을 위해서 느헤미야 총독, 느헤미야가 와서 성벽도 재건해서 이제는 그렇게 사모했던 고향 땅을 밟았을 뿐 아니라 거기서 하나님께 예배를 자유롭게 드릴 수 있게 되었을 뿐 아니라 이제는 성벽까지 재건 완공되어서 이제는 안전함 속에서 하나님을 계속 예배할 수 있겠구나. 이 상황에 그들이 원했던 것은 이런 하나님, 우리에게 회복의 역사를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싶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싶다. 그래서 들어보니, 들어보니 울게 됩니다. 왜죠? 이미 기록된 그 말씀대로 자기들이 경험한 거예요. 이미 그 율법책을 모세를 통해 주실 때에 너희들이 이 법대로 지켜서 놓치지 않고 살면 놀라운 은혜, 복을 받아 모든 민족에게 빛이 되는 나라가 될 거야. 소금이 되는 증인, 간증을 하고 돌아다녀야 될 만한 하나님을 아는 사람, 진리를 아는 사람, 하나님의 이치를 아는 사람이 될 거야. 복받은 민족이 될 거야. 복의 통로, 복의 통로가 될 거야. 말씀하셨죠. 그런데 만약에 이 법을 버리고 니들 좋은 대로 그렇게 너희 길을 가면 너에게 주어진 모든 은혜 기회 다 잃게 되고 나라도 망하고 저 멀리 포로로 잡혀가기도 하게 될 거야. 그대로 자기들이 경험했습니다. 아, 우리는 이쪽이 아니라 이쪽에 속했고 이렇게 우리는 흘러가는구나. 울 수밖에 없죠. 말씀 속에서 관심 없었던, 듣기 싫어했던, 버려버렸던 그 말씀 속에서 자기들이 삶으로 확인한 진리를 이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울었습니다. 그때 백성은 율법의 말씀을 들으면서 모두 울었다. 그래서 총독 느헤미야, 학자 에스라 제사장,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이날은 주 하나님의 거룩한 날이니 슬퍼하지도 말고 울지도 말라 하고 모든 백성을 타일렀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느헤미야는 그들에게 말하였다. 돌아들 가십시오. 살진 짐승들을 잡아 푸짐하게 차려서 먹고 마시도록 하십시오. 아무것도 차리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먹을 몫을 보내주십시오. 오늘은 우리 주님의 거룩한 날입니다. 주님 앞에서 기뻐하면 힘이 생기는 법이니 슬퍼하지들 마십시오. 깨달았으니 충분히 울 필요도 있어요. 근데 다시는 이러지 말아야지. 정말 이런 슬프고 비참한 아픔의 역사를 다시 반복하기 싫다. 우리가 왜 그랬지? 왜 그랬지? 다시는 안 그럴 거야. 마음을 잡아찢고 옷을 잡아찢고 충분히 회개하는 거 맞지요. 그러나 오늘은 거룩한 날이니. 오늘은 거룩한 날이. 어떤 날인데요? 어떤 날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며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깨달으며 예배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 역사를 시작해서 새 희망을 가지고 전진, 전진하고 있는 날이니 울기보다 힘을 내라. 기뻐해라. 아직 상황은 다 회복된 것도 아니에요. 성전 재건됐다고 성벽 재건 완공됐다고 다 된 게 아니에요. 여전히 이 뒤에 기도에서 밝혀지고 있듯이 식민지, 대왕, 대제국의 통치하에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속국 식민지, 자유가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때 이렇게 말해요, 느헤미야가. The joy of the Lord is your strength. 이것을 한글 성경에서는 야훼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또 어떤 성경에서는 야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또 어떤 성경에서는 야훼 앞에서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기뻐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기뻐하십니까? 누구와 함께, 누구 앞에서 기뻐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때만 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는 진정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와 힘이 되시지 않습니다. 여기 힘이라고 하는 말이 원어적으로 보면 피난처의 의미도 있어요.
이 세상에서 힘들게 살아가죠. 당연히 우리는 이 죄악 가득한 세상에서 참 지치고 상하는 삶을 살아요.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안식처입니다. 주님 안에 가면 위로를 받고 새 힘을 얻습니다. 그 주님 때문에 그러니 우리는 기뻐하지 않을 수 없지요. 거기서 늘 다시 소생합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 깨달았으니 기뻐하십시오. 예배하고 있으니 진정 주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니 기뻐해도 좋습니다. 주님 앞에서 기뻐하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미래의 희망을 향해 능히 가게 하는 힘입니다. 예배하며 우리는 힘을 얻습니다. 주님 앞에서 힘을 얻습니다. 주님 때문에 힘을 얻습니다. 저에게는 계속되는 질문이 하나 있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말씀부터 읽을까? 기도부터 할까? 에스라서는, 아니, 느헤미야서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부터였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읽는 것부터 늘 시작합니다. 말씀을 읽었더니 사람들이 깨닫고 울더라. 울더니 회개하더라. 그러더니 찬송도 하고 기도도 하더라. 말씀을 읽고 누구와 대화하면 듣는 게 먼저입니까? 말하는 게 먼저입니까? 듣기 전에 말하는 사람은 지혜가 없는 사람이다. 성경에 그렇게 말하죠. 상대가 지금 뭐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 지금 뭐 어떤 대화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는 한지 질문을 하면 모를까? 내 얘기를 냅다 쏟아버리는 것은 어리석음이죠. 항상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말씀부터 읽는 게 참 중요하다라고 저는 결론을 내고 싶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듣는 것, 전도서 오 장에서 너희가 하나님 앞에 가면 하나님 앞에 가면 너무 떠들지 말고 먼저 귀를 기울이는 게 좋을 거야. 왜? 하나님 하늘에서 너희 다 보고 계시고 이미 다 알고 계시거든. I stand, I stand in awe of you.
I stand, I stand in awe of you. 나는 few words, 오직 주님 앞에서 그냥 말을 아끼겠습니다. 그것이 지혜자의 노래죠. 말씀을 읽으면 새로워집니다. 새 역사는 항상 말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에 보면 그들이 기도를 하기 시작하고 깨달은 대로 초막절을 지키기 시작하면서 기도하는데 그 안에 찬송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보니 하나님은 이렇게나 좋으시고 그런데도 우리는 이렇게나 나빴고 다시 힘들 때 기도하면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내치지 않으시고 귀 기울여 응답하시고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그렇게나 또 은혜 베푸셨는데 또 우리는 또 살만하다 싶으면 또 범죄하고 이렇게 계속 반복해오면서 하나님은 정말 좋으시고 우리는 정말 나쁘고 이렇게 회개하면서 찬송하면서 하나님 하면서 기도를 뒤에 잠깐 주여 불쌍히 여겨주세요. 알고 보면 십자가가 다르게 보입니다. 뭐야? 모르는 사람들은 별말을 다 할 수 있겠죠. 알고 보면 성찬식의 의미가 너무나 특별합니다. 알고 보면 성경책처럼 꿀송이 같은 글이 없습니다. 알고 보면 기도의 시간만큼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알고 보면 찬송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복인지 모릅니다. 알고 보면 예수님, 자, 나사렛의 총구석 목수의 아들이 아니에요. 알고 보니 예수님 다르게 이사야가 똑같은 경험을 합니다. 지금 이 팔 장을 요약하고 있는, 아니 이번 주에 읽은 칠 장부터 십삼 장의 말씀을 다 요약할 수 있어요? 이사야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야훼 앞에, 주님 앞에 갔더니 주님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 앞에서 자신을 상대적으로 또 인식하게 됩니다. 잘난 체 하는 사람은 진짜 잘난 사람을 못 만나서 자기가 진짜 잘났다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진짜 잘난 사람 앞에 가면 자기 자신이 너무 초라하게 인식이 되죠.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가면 우리 자신이 감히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저렇게 건방을 떨 수가 없습니다. 이사야는 화로 당하여 망하게 되었도다. 입술이 부정한 깨끗하지 않은 죄인들 틈에 사는 나 죄인이 주님을 위해서 난 죽었구나. 어두움이 빛 앞에 소멸되듯이 나 이제 죽었네. 이 고백이 주님 앞에 나오는 자들의 고백입니다. 주님 앞에 나가면 거기서부터 새 역사는 시작되는 거예요. 그때 주님이 죽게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 찾아온 자들을 죽게 버려두지 않습니다. 죽은 것 같이 쓰러져 버린, 힘이 다 빠져 쓰러져 버린 이사야를 일으키십니다. 그리고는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주님 앞에 와서 죽었다가 살아난 자들만 주의 음성이 들립니다. 주님의 음성이 똑똑히 들립니다. Whom shall I send? 누굴 보낼꼬? 누가 좀 가야 되겠는데 누가 나를 위해서 갈꼬? 그때 volunteering. Send me, Lord! Send me, Lord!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깨닫고 회개하고는 volunteering. We will never neglect. 더 이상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에 태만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이제는 자원하며 헌신하며 충성하며 결단하며 진정한 회개, 새로운 역사가 시작됩니다. 우리가 오늘 노래한, 금요일과 오늘 노래한 Broken Vessels, 깨진 그릇이라는 그 가사입니다. I can see him now. I can see the love in your eyes. 보입니까? 여러분 보입니까? 옆에 분에게 보이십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 결론은 주님 앞에서 기뻐하라. 주님을 기뻐하라. 그것이 너희가 세상을 이길 힘이다. 힘, 없는 험난한 힘든 지치고 상하는 세상에서 우리의 지혜요 힘이다. 늘 울고 싶으냐? 아니, 기뻐하기를 원한다. 요회를, 야훼를, 야훼를 인하여 야훼 앞에서 기뻐해라. 기도합시다.
우리 그렇게 한번 자문하고 기도해 봅시다. 나는 뭘 깨닫고 있는가? 내가 주님과 함께 기뻐하고 있는가? 주님 앞에서 기뻐하고 있는가? 아니면 다른 엉뚱한 거 가지고 다른 엉뚱한 사람들과 엉뚱하게 기뻐하고 있는 삶은 아닌가? 어떤 기쁨을 추구하고 있는가? 내가 뭘 기뻐하고 있는가? 뭘 회개하고 있는가? 뭘 결단할 것인가? 주님, 더 말씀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합시다.